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서 삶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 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걷는 캄캄한 길, 그거 멸망의 길 아닙니다. 반드시 빛이 있습니다. 그 빛을 만나기 위해선 터널과 같은 긴 시간이 필요한데요. 끝 아님을 오늘 말씀 통해서도 알게 되지요. 남유다는 지금 현재 마지막 왕 시드기야, 그가 왕이 된 지 십 년째 되던 해에 바깥에 예루살렘 성벽 바깥으로는 바벨론이 아예 와서 주둔하고 있습니다. 옴쭉달싹 못한 이 순간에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너는 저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지, 그러니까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곧 바벨론 왕, 왕에게 넘겨져서 눈과 눈을 마주하게 될 거고 입과 입을 마주하면서 말을 하게 될 거다. 잡힌다는 뜻이죠. 그리고 너는 다시 그 바벨론으로 끌려갈 텐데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거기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갈대아인에게 절대 너희가 승리하지 못한다. 항복해라. 이 말씀을 그대로 얘기해 주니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확 잡아 넣어버립니다. 감옥에다가요. 자, 하나님의 이 말씀, 남유다가 망한다. 이미 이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은 망했는데요. 하나님의 진노가 너무너무 커서 이들을 그냥 아예 다 엎어버리시는 걸까요? 지금 그 뒤에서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누군가 너에게 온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누군지도 정확하게 알려주셨고요. 정말 이 예레미야가 그 시위대 뜰에 있을 때 자기 사촌이 옵니다. 그러면서 내 땅을 사래요. 너가 고엘이다. 고엘은 뭐냐면 이 유대인에게 있는 어떤 한 음, 법인데요. 제가 누군가에게 어, 돈을 빌렸어요. 제 밭을 담보 잡았어요. 돈을 갚지 못해서 이 밭이 넘어가게 생겼어요. 그러면 저랑 가장 가까운 친척이 저를 대신해서 그 밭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줘야 됩니다. 이거 사실상 그래서 많이들 거절할 수도 있는 거였죠. 아니, 그런데 지금 나라가 이제 완전히 망하는 와중에 사촌이 와서 너 내 밭을 사라, 네가 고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니라면 이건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알았어요. 여호와께서 보내셨고 여호와께서 하라고 하신 것이구나. 주저하지 않고 값을 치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는데요. 둘이서 암암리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지금 내가 산다라고 하는 매매 증서도 두 개. 이때 당시에 부동산은 어, 계약서 두 개 쓰는데요. 봉인된 거, 봉인되지 않은 거 두 개 딱 쓰고, 그리고 이 매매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에 대한 증인도 세우고, 그리고 그 모든 이 증서를 지금 자기가 갇혀있는 그 시위대 뜰 안에 앉아있는 모든 유대인들 앞에서 선포를 하는데요. 바룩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서기관인데 굉장히 예레미야 편에서 많이 도움을 줬던 사람이죠. 그에게 이 지금 현재 매매 증서 둘 다 주면서 항아리에다가 놓고 오랫동안 간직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 모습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이슈가 도대체 무엇을 향한 하나님의 뜻일까요? 보세요, 가족 여러분. 이제 곧 이 나라 망하거든요. 시드기야 왕이 십일 년 통치했어요. 지금이 십 년째니까 내년엔 망해요. 그런데 지금 땅을 매매하는 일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하라 그러시잖아요. 그 이유가 십오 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다시 이 땅에 회복이 일어난다. 칠십 년 뒤에 나의 백성들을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해서 집도 사고 포도원도 사고 열매도 맺히고 즐거운 소리도 들리고 잔치하는 소리, 소리도 들리고 이 회복을 지금, 지금 그 전까지도 약속해 주-, 하셨는데 오늘도 다시 이 사건을 통해서 모든 유대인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증서를 항아리에 놓고 오랫동안 간직하라 하죠. 물론 칠십 년 기간 동안 예레미야도 죽고 바룩도 죽-, 죽습니다. 하지만 이 날 주신 하나님 메시지는 아시겠죠? 아니 하나님, 어차피 본국으로 돌아오게 할 거면 굳이 포로로 잡혀가는 이런 전쟁과 이런 치욕스러움이 있어야 될까요? 그냥 여기에서 조금 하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할 때지만 그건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말씀 주시고 선지자 보내시고 그렇게 해도 이들이 정말 악의 끝에 닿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은 거잖아요. 결국 이렇게라도 이 땅을 정화시켜야만 그것이 전쟁의 불길이었지만 그게 멸망의 불길이 아니라 정화의 불길이었습니다. 칠십 년 뒤 다시 회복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도 여기서 보여주시는데요. 가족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음, 미움을 받게 됐을 때 그것이 나로 하여금 내 인생의 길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길이 있습니다. 모세를 보세요. 모세가 왕궁에 있을 때 바로에게 지-, 아주 지극한 사랑을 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으면 그가 애굽 사람 한 명 죽었다고 어디 강요, 광야로 도망갔을까요? 아니죠. 미움을 받았으니까 도망갔죠. 하지만 미움을 받지 않았더라면 계속 왕궁에 살았을 거고 하나님이 불러서 출애굽시키는 그 메신저로 사용하실 수 없었겠죠. 캄캄한 시간, 터널 같은 시간, 때로는 죽을 것 같은 시간, 때로는 미움받는 시간, 이 모든 시간이 사실상 나의 모든 마음을 정결케 하고 정화시키는 그런 기간이겠구나 하시면서 오늘 일어나는 일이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냥 무던하게 묵묵하게 하나님 신뢰하시면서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회복에 있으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뜻 우리가 어떻게 헤아리겠습니까? 조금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처럼 조금 더 높은 곳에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마음 주시고, 그래서 오늘 당장 이번 한 주 동안 나에게 이루어지는 일들 때문에 아버지 엎어졌다가 넘어졌다가 하나님 이렇게 되지 말고 그래도 묵묵하게 주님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